시드니에서 망고 빙수 먹으러 망고 코코에 갔어요. 디자인이 귀엽네요. 시드니 엠지세대들이 많이 보였어요. 생각보다 어마어마한 양의 놀람. 어떻게 만들었는지 빙질이 엄청 부드러워요. 옆에 캐비어처럼 생긴 이건 뭘까? 입안에서 톡 터지는 망고 젤리네요. 식감이 재밌어서 어린이들이 좋아하겠어요. 자, 조심스럽게 해체 작업에 들어갑니다. 이제 보니 깜찍하게도 생크림 모자를 썼네요. 망고 캐비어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톡, 톡 터지는 게 재밌네.
톡, 톡 터지는 게 재밌네.
톡, 톡 터지는 게 재밌네.
생크림과 함께 쉴 새 없이 들어가는 숟가락들. 이번엔 망고잼에 적셔서 먹어볼까나?
뭐니 뭐니 해도 생망고가 제일이죠. 풀옵션으로 모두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만든 사람 생각 많이 한 것 같네요. 망고 젤리를 숨겨보겠습니다.
메뉴가 많아요. 보통 팔천 원 내외의 가격. 귀엽게 생긴 케이크도 있네요. 윗줄은 팔천오백 원, 아랫줄은 만 삼천오백 원 정도. 가격, 맛, 재미 모두 만족스러운 디저트였습니다. 시드니 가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